명절 차례를 앞두고 음식 준비에 바쁜 육십 대 여성. 그런데 거실에서는 며느리가 손자와 함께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도와달라고 부탁도 해보고 눈치를 주기도 했지만 며느리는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 대체 고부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명절이 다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사연도 실제 사연을 조금 각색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당사자 특정. 자, 명절 다가오면요, 며느리들이 정말 싫어하잖아요. 하지만 이 시어머니, 야, 니들보다 내가 더 싫어 명절 이러십니다 지금.
네, 사연자는 육십 대 여성입니다. 본인이 호된 시집살이를 했대요. 그래서 내가 며느리를 얻으면 절대 나는 시집살이를 안 시켜야지 아주 굳게 마음을 먹고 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며느리가 들어오고 나서 굉장히 잘해줬는데 문제는 이 며느리는 알아서 일을 하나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
심지어 이제 뭐 제사상을 차린다 그럴 때도 일이 바쁘다라고 얘기하면서 제사상 준비 다 끝날 때쯤 이렇게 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손자가, 손자를 같이 데리고 오는데 손자가 나 뭐 먹고 싶어, 과일 먹고 싶어 그러면 본인이 깎아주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를 이렇게 본대요. 그럼 시어머니께서 또 깎아줘야 되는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이제 시어머니가 이거 다 불편하신 상황인데 이제 일은 시어머니에게 다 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아들한테 아들 너는 설거지 좀 하고 며느리한테는 상 좀 닦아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며느리는 상도 닦지 않고 그것도 이제 아들을 다 시켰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며느리한테 강제로 일 시키기도 싫고 싸우기도 싫고 그래서 명절에는 안 와도 된다. 그냥 니네끼리 여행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어머니 그래도 명절에는 와야죠 하면서 명절에는 꼭 찾아왔다고 합니다.
세상에 며느리한테 얘 너는 상 좀 닦아라 하는데 세상에 그 며느리가 신랑 어? 이 막 옆구리 쿡쿡 찌르면서 그것까지 퉁을 쳤어요 또.
센스가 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데 더 문제가 있습니다.
예.
명절 때 이제 오지 마라 하는 그런 뭐 시어머니도 요즘 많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음.
며느리가 시부모한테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음. 어떤?
제가 제사 준비 다 해놓을 테니까 어머니 올라오시면 안 됩니까? 라고 역기성을 제안을 해요.
음.
그러면서 한마디 합니다. 생선하고 산적은 좀 구워오세요.
어.
그 두 가지가 다거든요, 사실.
아, 맞아요.
튀김하고 이런 게 가장 어려워요.
그게 팔알이야. 그게 팔알입니다.
예, 이 가장 과일은 사면 돼요. 깎으면 돼요.
맞습니다.
간단해요.
과, 그, 어? 한과도 사면 됩니다.
죄송하지만 닭도 튀김 닭도 사면 돼요.
예.
유일하게 하는 게 산적이거든요. 이거를 지금 해와오라고 하니까.
다 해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시어머니가 참 좋으신 분 같아요. 그걸 다 해가서 서울까지 올라갔고요.
어.
터미널에 며느리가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 집으로, 며느리 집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좀 문제가 또 일이 좀 생겼어요. 비밀번호를 누르잖아요.
어, 어.
비밀번호를 비밀번호를 시어머니 못 보게 막 가려서 막 누르, 누르고, 그리고 또
아니, 시어머니가 도둑도 아닌데
혹시나 보아서 외우실까 봐 뒤에 보면서 잠깐 눈 좀 감으시면 안 돼요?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 같아요. 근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이거를 외울 수도 없고 외울 필요도 없고 그걸 어떻게 외우냐 하면서 속으로 어이구 정말 꼴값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런 표현이 튀어나오지 않을 수가 없죠. 그 며느리 그냥 어, 이 키패드를 막 몸으로 가리는 모습을 보면서. 자, 결국 이 며느리 지난 이월 설날 사고를 쳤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올해 이월 설날입니다. 오랜만에 딸과 친척 여러 명이 와가지고 집안이 시끌벅적하니 좋아졌는데, 그런데 이게 마음에 안 들었던지 며느리 표정이 영 마땅치 않게 시큰둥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아들과 함께 전을 굽, 굽다, 구웠던 마이 며느리가 굽다가 갑자기 아, 기름이 튀잖아 이러면서 빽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들한테 향해가지고 넌 진짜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뭐야 하면서 면박을 줬다는 거예요.
와우.
당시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물론 집안 어른들도 쭉 있었는데 그게 소리치기 때문에 얼마나 며느리가 화를 내니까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며느리 갑자기 손자를 향해서 야, 넌 네 아빠 닮지 마라. 아주 똥 멍청이야. 진짜 아주 선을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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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고 합니다. 이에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목소리 좀 낮춰라. 이렇게 딱 한마디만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정말 배운, 배운 시어머니시다. 이런 며느리를 보고 예, 목소리 좀 낮춰라. 진짜 쌍욕이 나와도 될까 말까 하는 판인데.
네, 그런데 이게 좀 나비 효과가 돼가지고 크게 좀 돌아왔습니다. 제사 음식 준비를 다 하고 가족들끼리 이제 즐겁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던 때였는데요. 며느리가 잠시 바깥에 나갔다 오더니 뭐 맥주며 소주며 술을 잔뜩 사온 거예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아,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사왔나 보다, 뭐 적당히 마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며느리가 안주도 없이 연거푸 소주 한 병을 마시더니 갑자기 친척들을 향해서 아, 저 정말 서운합니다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모두가 깜짝 놀라서 쳐다보니까 며느리가 제가 왜 제 집에는 못 가고 여기 있어야 하죠? 솔직히 제사 지내서 조상 덕보는 사람들은 다 명절 때 해외여행 가잖아요. 이렇게 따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와우.
뿐만 아니라 아, 저는 시부모님 돌아가시면 솔직히 제사 안 지낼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주사를 퍼붓는 며느리, 그런 며느리를 노려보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결국 두 사람 간에 자, 별별 극장에서 준비했습니다. 레디 액션!
언니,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솔직히 언니가 명절 때 무슨 고생을 해요? 엄마가 정 구워놓으면 죄다 먹기만 하잖아요.
나 조금 안 먹거든. 아, 그거고 너 출가 외에는 여기 왜 왔는데? 내 좀 먹지 말고 빨리 꺼지라.
뭐라는 거야 지금. 언니 결혼할 때 우리 부모님이 아파트 사주니까 아, 이 은혜 안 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집 비밀번호도 안 알려주고 이렇게 가려가지고 이게 뭐예요 이게.
아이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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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버 프라이드 프라이버시라 하는 기다. 아이 그거 어떠 대고 이 반말하는 나이도 조그만 게 확 그냥 확 때리뿌까 확 때리뿌까 확 그냥.
아, 세상에 이 취중 연기까지. 진짜 직업 연기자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팀장님.
그렇습니다. 방금 그 박지원 변호사의 하는 행동 보다시피 그, 예, 그렇습니다.
변호사가 부업이에요, 지금 보니까.
며느리는 시누이를 때리려고 손까지 딱 들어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를 보고 시어머니가 말렸겠죠. 그러니까 만취한 며느리는 시어머니도 못 알아보고 아 잠깐만 나 말리지 마 이러면서 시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내 손 대지 마 내 몸에 그러면서 시어머니 손까지 뿌리쳤다고 합니다.
아, 왜 팀장님까지 그래, 왜?
결,
어.
결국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소리를 쳤어요. 뭐라고 했냐면 너 며느리 데리고 당장 나가라며 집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명절 제사는 아들 없이 지냈는데 그런데 이 며느리 한 삼 일 동안 연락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네네네.
그런데 며칠 만에 연락이 왔는데 며느리가 풀이 팍 죽은 목소리로 뭐라고 했냐면 어머니 저 당시 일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라고 사과했다고 하고요.
어. 왔어, 왔어. 예.
어머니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 라면서 풀이 죽은 목소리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아유, 궁금할 게 뭐 있어. 명절에 술주정하면서 시누이와 다툰 며느리 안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할... 교수님, 이거는 어?
네.
강제로 진짜 그냥 이, 이거 돌려보내야 됩니다, 진짜 이거.
네, 근데 이제 화가 나서 다투시는 분들이 많고 요즘은 며느리들만 그렇게 옛날처럼 화병이 나거나 상처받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들도 정말 며느리나 아들 눈치 보는 게 너무 괴롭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시어머니들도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 많아서 차라리 그냥 각자 여행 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그 명절이 끝나고 나면 너무 많은 분들이 막 우울증도 걸리시고 이혼한다 그러고 그 정도로 이제 가족 간의 만남 싸우는 분들이 많은데 결국 그 원인을 보면 가장 핵심에는 말이 있거든요.
아이고. 음.
서로 정말 하면 안 되는 질문들, 말, 그리고 고맙다, 고마워, 감사해요 이런 얘기를 전혀 안 하는 것들에서 비롯되니까 말을 좀 서로 예쁘게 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미리미리 좀 의논을 해서 이번 여행은 같이 여행을 갈지 아니면은 정말 제사를 치를지, 제사를 치르면 업무 분담, 누가 어떤 걸 할지 또 아들이나 시아버지까지도 그렇게 서로 배려해 주셔서 업무 분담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 변호사님, 보통 이제 별별 극장에서 주로 시어머니들이 빌런으로 많이 나왔거든요.
예. 어, 반대네요 여기는요.
야, 근데 그래서 사건반장 볼 때마다 아이고 또 시애미들 잡네 막 이러셨는데 오늘은 며느리가 빌런입니다.
네. 좋은 시어머니이기도 한데 저는 뭐 당분간 좀 명절 때 안 보셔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
그리고 반성은 하는 것 같아요.
어.
술 때문에 그랬다고.
어.
그래서 한번 경고를 일 년 정도는 주십시오.
어.
추석하고 설날까지.
아. 좋습니다.
냉정, 냉정히 끊으십시오.
아, 냉정하게.
예.
알겠습니다. 자, 백다혜 아나운서.
네, 가족분들 의견은요. 와이에스와이님, 아들이 있다면서요. 자기 며느리는 한 수 더 뜨는 며느리 만날 겁니다. 이런 의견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러버스님은 아들이랑 잘 살면 그만이지 시어머니 피곤합니다.
어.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자, 팀장님. 무시무시한 목소리로 따끔하게 진짜 짧게 한마디.
저 시어머니가 그 시집에 아니 뭐야 친정 아니 친정이 며느리 며느리 그 뭐야 그 시어머니 가지 말고 친정으로 가세요.
아니, 며느리한테 한마디. 어. 준비가 안 되셨네요.